후회 없는 승부 좀 해야 되고 조기석 선수는 지난 시즌에 좀 패배하면서 아쉬움이 굉장히 컸거든요.
오, 이럴 때 진짜 선풀 해야 돼. 오버풀.
네. 네.
팔 barrack.
올라갑니다.
이럴 때 베스트가 이제 오버풀 투햇이야.
기다렸어요.
일 경기에서 조일장 선수가
여기서 십이 합 하면은 조기석이 판짜기 먹는 거예요.
오버풀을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하기에는 어느 정도 리스크 있기 때문에 심리전을 거는 조기석 선수의 모습이고
오버풀 하면 조일장이 먹는 거고, 여기서 십이 합 하는 순간 조기석 테란이 좋은 거야.
네.
아직까지 spawning pool이 안 올라갔어요. 이러면 십이 앞마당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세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기석 선수의 일단 빌드적인 측면에서
아, 이거 조기석 판짜기 지려버리네. 이러면 조일장이 말리겠는데? 오버풀 투햇 하는 게 저 팔 barrack 짱 나가지고 하는 거거든.
상대방의 이제 첫 번째 경기 빌드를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세트에서는 오히려 자신이 안정적인 선택이 아니라 공격적인 선택을 함으로써 상대의 안정, 어, 앞마당
근데 이게 컨싸움이라 가지고 이건 컨싸움이에요, 컨싸움.
배를 돌리면서 시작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거든요.
와, 드론 쨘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십이 앞마당 이후에 추가적으로 드러나
그냥 one barrack 더블 생각하고 있네 아예.
써요.
이거 순순히 드론 갖다가 맞고 저글링도 많이 뽑으면 안 돼.
거의 지금 여섯 시 가까이 좀 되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마린이 팔십에.
다 진짜 올드론 나올 생각 해야 돼.
자, 입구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조일장 선수가 spawning pool hatchery를 하려다가 센터에서 상대방의 에스씨브이를 보고 급하게 spawning pool을 지어줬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타이밍이 굉장히 느립니다.
드론으로 완벽하게 맞고. 이거 spawning pool 타이밍 보면은 와, 조일장 빡세겠는데?
이렇게 되면 삼 마린, 사 마린 타이밍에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일꾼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위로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조일장 빡세요 이거.
여기 두 기에
진짜 빡세요 지금.
아무리 잘
뒤쪽에서
그러니까 드론이 세 개 이상 잡히는 순간 저그가 암울해져.
써도 드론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조기석 선수의 예상과 아, 이 조일장 선수의 예상과 조기석 선수의 준비된 플레이가 계속 어느 정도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린으로 툭툭 때리다가 삼 마린 왔을 때부터가 진짜거든? 근데 링이 안 나오잖아. 드론 갖다 막아야 돼 이거는.
자, 여덟 개 지금 나왔고요. 아홉 터졌어요.
이제 싸움이랑 이 싸움이
드론으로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네.
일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아예 오지 말라라는 느낌으로 드론을 왕창 데리고 나왔고요.
오, 드론컨 미쳤다. 한 마리?
어, 그래도 컨트롤은 굉장히 깔끔했어요.
예,
네, 하나 끊어냈죠.
한 마리?
하나.
드론컨 미쳤어요?
자, 위에서는 짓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서도 자, 계속 무빙 무빙. 자, 드론 하나 나왔고 지금 두 개 끊어냈습니다.
두 마리?
두 개.
아, 이러면은 좀 부족한데?
자, 이후에 오, 여기 하나.
와, 하나 더 빠져나갔고요.
부족한데?
네, 끝까지 가면서 지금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마린이 상했고 저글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되게 잘 막았는데? 저글링 두 개.
네.
와, 기가 막히게 좀 이걸 드론 컨트롤 통해서 위에 있는 마린만 쏙 잡아냈어요.
오, 야, 진짜 잘 막았다.
드론의 컨트롤뿐만 아니라 양도 되게 좀 적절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글링도 두 개밖에 안 뽑았잖아. larva 두 개밖에 안 썼어.
엄청 많이 데리고 나와서 상대가 아예 소수 병력을 어, 가지고 엄두도 못 내게끔 그냥 이렇게 어, 양으로 상대방을 밀어내는 듯한 느낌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 이러면 저그 좋죠? 이게 만약에 저글링도 만약에 진짜 막 팔 링, 십 링 뽑았어.
보통 테란 입장에서 팔 barrack을 했을 때 최소한 드론 세 개 정도를 잡아줘야 이 게임은 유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방금 두 개 잡힌 걸로 보였거든요.
이러면 저그가 게임 터지는 수준이거든? 드론도 두 마리밖에 안 잡히고 저글링도 두 개밖에 안 뽑았잖아. 사 링만 뽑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방금 조일장 선수의 드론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되면 저그 입장에서도
이러면은 저그가 엄청 좋지.
자,
충분히 할
한 육 대 사?
붙여놓고 손실도 좀 줄이면서요.
네. 이후에 테란의 선택은 뭔가 이제 팔 barrack을 하면서 테크도 확보를 해서 약간 콤보 형태로 경기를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앞마당을 가져가는 선택을 했거든요.
아, 그리고 십이 합하고 바로 spawning 진 게 아니라 드론 째고 spawning이었단 말이야. 드론도 애초에 한 마리 더 많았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overlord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 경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좀 편하죠.
와, 저그 좋다 이거. 근데 팔 barrack이 원래 양난의 검이야.
조일장 선수가.
그리고 에스씨브이를 빠르게 잡아줬기 때문에 조기석 선수가 공격적으로 마린 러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날 컨디션 싸움이어가지고 팔 barrack도 근데 진짜 잘 막았어.
lair tech 올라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잘 막았어. 그리고 overlord를 가로로 보낸 게 아니라 세로로 보냈단 말이야.
초반에 팔에서 상당히 계속 불리한 상황에서는 피해를 입혀보는 그런 플레이를 좀 지키면서
세로로 보내면은, 아 가로로 보내면은 이제 그 앞마당끼리 가까워서 가로로 보내는데 세로로
네, 충분히 괴롭히지 못했죠.
조일장 선수 굉장히 잘했고요.
보냈잖아. 처음 오버를. 이러면 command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마린이 몇 개인지, 마린이 진출하는지 안 하는지 다 보잖아.
추가 마린 생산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글링 하나 보내면서 여기 정면까지 확인하고요.
저 오버 갔다가.
오, 이것도
야, 여기까지 들어가죠.
Overlord 위치도 너무 좋았고
스무스하게 지금은 들어가서 확인을
네, 비켜봐 비켜봐 하면서
오버 역서치,
앞마당까지는 합니다.
네, 여기까지 붙어있는 일꾼 숫자까지.
그리고 드론도 처음에 두 마리밖에 안 잡혔고
앞마당이 활성화되는 시기도
오,
링도 최소화시켰고
지금은
네,
확인했고요.
모든 지표가 저그한테 다 웃어주고 있어.
이렇게 시간만 벌어줘도 단수 저글링 세 기로 계속해서 드론을 찍어주는 조일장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하죠.
모든 지표가. 이러면은 투엔 lair인데 부자스러움은 삼 hatchery예요.
여기서 테란의 상태를 좀 체크를 해봤고, 마린 살짝 전진, 저글링, 저글링 숫자 좀 늘리고 있어요.
lair는 투엔 lair야. 스피드는 투엔 lair의 스피드인데 부자스러움은 삼 hatchery 드론 뽑은 거랑 비슷하다.
이제 lair tech가 완성됐습니다. 추가 barracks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저그가 존나게 좋다.
여기 아홉 개 마린, 저글링 세 개를 통해서 계속 모니터링 합니다.
뮤탈 뽑을 때 삼 hatchery가 터져 있거든. 드론도 다 차있고.
Spire 올라가고요.
봐봐봐.
그리고 눈치 봐가면서 드론 생산까지 이어나가고 있는 조일장.
원래 투엔 뮤탈하면 드론이 이렇게 많이 안 차거든.
계속 눈치를 잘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테란이
음,
저 ling 발업돼가지고 나오지도 못하네 함부로.
아까처럼 좀 위협적인 타이밍에 엉뚱한 타이밍에 나올 거라는 것을 어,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확신을 하고 있죠.
노성크네. 그러니까 이게 오버 역 언서치 역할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방어 타워도 없이 추가적으로 저글링 소수만 지금은 뽑아놓고 상대가 돌아올 수 있는 길이든 정면으로 올 수 있는 길이든 모두 다 시야를 확보를 해놓고 드론을 바깥쪽으로 내보냈습니다.
다 보이니까 테란 뭐 하는지. 마린 숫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체크되잖아. 근데 상황만 좋다 뿐이지 뮤탈 컨트롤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네. 게다가 hatchery 세 번, 어, 두, 앞마당 이후에 hatchery
또 저그가 굉장히 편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워낙에 초반에 팔발하기 쉽게 막은 조기석 선수인 만큼 출발 자체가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저그 이미 드론 다 차있어. 그리고 멀티까지 들어가잖아. 얼마나 상황이 좀 이런 상황이 나오냐.
네.
노성큰에 삼 hatchery 다 펴져 있고, 어?
열한 시 쪽에 hatchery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뮤탈은 이제 구뮤탈 쫙 찍힐 필이고,
숫자 봅니다. 여기서 올린 건물까지 확인하고 있고요.
테란 지금 나오는 거 overlord로 다 보고 있고, 링 발업돼 있고, 얼마나 좋아.
자원적인 손해도 발생하지 않고 있어서
네.
아, 이것보다 좋은 상황이 나올 수가 없다.
조기석 선수는 당분간 굉장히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면서 테크를 올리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봐봐. 구뮤를 찍는데 two hatchery 뮤탈 스피드야. 올드론이야.
병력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타스타팅도 이미 폈어.
three barracks 좀 올라갔고 지금 엠베도 지금 돌아가면서 업그레이드에 신경 써주고 있어요.
이거 지면 진짜 순수 실력으로 지는 거야.
네, 도화 포베럭스로 뭔가 이제 뮤탈리스크에 대한 어, 대응도 지금은 bionic 병력으로 어느 정도 하려고 하고 있죠.
진짜 순수 실력으로 지는 거. 그러니까 조기석은 어려운 싸움이지.
네.
그래서 조기, 조기석 선수는 공일업이 되는 본인의 타이밍에 최대한 좀 활용을 해서 상대방에게 좀 압박을 많이 줘야겠죠.
이거 안 막히, 안 먹히면 다행이다, 진짜.
네,
음.
지금 이대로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가게 된다면 워낙에 hatchery를 빠르게 늘려준 조일장 선수라서 그 부유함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안 먹히면 다행이야, 이거.
네. 지금 뮤탈리스크가 숫자가 합쳐져서 저 barracks 쪽에 터렛이 두 개째 올라가기 전에 예, 이제 그렇죠.
야, 이거 돌아, 이거, 이거 sunken 받고 뮤탈로 털겠다는 소리거든? 아, 이러면은 조기석 이거 저거
공략을 하면은
이렇게 되면
앞마당 못 밀면
공략이
marine,
져요?
되거든요.
자, 들어오죠.
marine medic이 앞마당을 뚫을 생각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sunken으로 버티고
지금 조일, 조기석
네.
이거 그냥
선수가
자, 이렇게 되면 애니종 지금 바로 들어갑니까?
기지 바꾸겠다는 소리야.
지금 위로 올라가는데요.
sunken 이제 올라가는데요.
네, 추가 mutalisk 나오고 있어요.
올라갈 거면은 올라
일단 공일업은 됐는데 성큰이
네,
일단 테란은 인생
발전되기
sunken 하나.
조졌고 저그가 막냐 못 막냐?
전에 최대한 많이 때려낼 수 있다면
예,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지금 밀고 있습니다.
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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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있어요.
성큰이 조금 느리긴 하다.
크로스 카운터, 완전 크로스 카운터입니다.
네. 자, 서로 들어가면서 여기서 치명상이 입혀야 되는 거거든요.
어 잠깐만.
예, 다운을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요.
예, 결국은 어 이게 앞쪽은 다 뚫었어요.
어?
야 이러면 이거 선택해야 돼.
네, 여기 지금 밀어놓고 지금 이 반대쪽으로는 여기 들어가면서
와 잠깐만 이거
앞마당
주요
아, 와야 될 것
쪽에
여기저기 다 있는데요.
같은데?
그러니까 조일장 선수가 본진에서 계속 피해를 주고 있긴 하지만 테란의
그러면은
네.
아니 와야 될 것 같은데
앞마당을 끊을 수는 없어서
예, 앞마당 쪽에
저그도?
그렇죠.
벙커 짓고 터렛 짓고 하면서 앞마당만 수비한다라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해야
아 근데 이거 빼기에도 가불기인데?
네.
됩니다.
자, 가드 올리고 있습니다. 두 개 가드 올리고
예,
아니 저그는 못
있어요.
어쨌든
막잖아 이거를.
자, 리전, 엘리전.
테란은 막아.
돌파는 됐잖아요. 돌파는 됐고
아 저게 선택사항이었는데
네.
서로 지금은 치명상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누가 더 상처를 깊게 입느냐의 싸움입니다.
성큰이 늦어가지고. 아 저그 졌다 이거. 아니 이게 테란은 막아 앞마당에서 터렛으로.
그렇죠. 지금 들어가서 일어서지 못하게 지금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 자원되는 대로 터렛 짓고 벙커 지어서 상대방의 mutalisk이 끝나지 않는 상황을
저그가 못 막잖아 이거. 뮤탈 돌아와야지 막아. 근데 뮤탈 돌아오면 테란도 본진 다 수비돼
네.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조기석.
있지. 아 근데 이거를
자, 여기는 방어타워를 올렸습니다. 앞마당 쪽이에요.
지금 테란 입장에서
자.
아 근데 기석이 아 근데 기석이는 그냥 진출한 건데
게임을 끝낼 수 있지만 조일장 선수는 결국에 앞마당을 파괴시킬 수 없거든요.
예,
네.
조일장이 아, 성큰만 미리 박았으면 조일장이 이겼는데 그게 아니었으면
그 상황을 노리는 거죠. 지금 조기석 선수는.
자, 터렛도 지어져 있고.
막으러 갔던 게 맞았거든.
여기서 조기석 선수가 무리하게 본진을 지키지 않고 그냥 앞마당에 모든 방어 타워를 투자하는 것들이 본인도 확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성큰 타이밍 때문에 두 경기를 다 날려먹네. <clears throat> 아니 성큰
예.
네, 아니 여기서 이제 lair까지 깨면 원시적으로 돌아가요.
타이밍 때문에 두 경기를 다 졌어 지금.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남게 되는 거죠. 이 병력 이외에.
네.
그러는 상황에 지금 어 있는 거는 드론도 지금은 하나도
아 이거 성큰 타이밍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되네 두 판
아,
없고
다.
그렇죠.
가지고 mutalisk밖에 없는데,
아니 못 이겨요 이거 저그가.
아니 진짜 여기다가 지금 spawning pool까지 깨지면
아 상황 진짜 좋았는데
와, 그 타이밍에 자신의 약점을 그냥 훤히 드러내놓고 그냥 앞마당으로 타이밍 끌어서 돌진을 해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겨. 이러면 테란 본진 수비가 다 돼 있잖아.
네.
아니면 barrack만 살려도 돼 이거는.
자, 이 가스에다가 spawning, 아, 이러면 태초마을로 돌아가죠.
이거 공일업된 마린에 메딕 네 마리 있어.
아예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잡는 것도 힘들어
아무것도
드론이
지금.
없어요.
드론이 이게 이게 마지막이고요.
네. 들어가서 mutalisk 여섯 개입니다.
지지다.
아, mutalisk를 더 뽑을 수도 없고 지지.
아 아쉽다.
지제!